오, 잘한다. 우와, 우와.
왔다.
우와, 잘했어요. 이번에 하늘색 공이 띵.
이야, 멋지다, 온유.
어. 너무 잘하네. 온유 또 봐봐. 핑퐁퐁.
우와.
우와, 한 번 더. 다시 한 번 더.
야, 멋지다.
띵. 뻥. 온유야, 저 멀리 갔어.
우와.
멋지지? 오늘도 하나, 둘, 슝. 어디? 그렇지.
<laughs>
발, 채소를 따라가서 한 발, 한 발.
오, 온유.
그렇지.
건너온다.
이렇게 건너갈 거야. 골프 자르니 또 계단으로 선생님 손잡고 내려가요. 한 발. 아이고, 잘한다. 우와. 우리 오늘 그럼 여기 우와, 선생님이랑 같이 해봐.
우와.
언니가 이렇게 선생님처럼 잡아보면 어머나, 잘했어.
우와. 우와. 우와.
머리 조심. 통과.
야호!
오,
야호! 아이, 잘했어요. 저 떴고.
오늘 만세.
잘했다.
그렇지. 오늘 빵 좋아. 점프.
하나, 둘.
온유가 캉콩. 옳지.
우와. 우와, 잘했다.
우와. 어? 오, 온유가 스스로 아주 잘하고 있어요. 고자는 미끄덩 슈. 선생님, 온유가 앉아서 선생님 좀 도와줄게. 슈. 여기도 만져주고.
온유야, 선생님 어딨게?
방금. 그렇지. 온유가 좀 잡아봐. 옳지. 그렇지. 빨간 분홍색 잡아보고 색깔 블럭 만져요.
온유
그렇지.
귀여워.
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구멍을 피해서 내가 여기도 여기. 옳지.
우와.
빙그르르.
언니 잘하네.
온유야, 떼구르르 했어. 떼구르르.
온유야, 떼굴떼굴 굴렀네.
또 하며 슈퍼맨 하나, 슈퍼맨 하나.
우와. 언니 엄마 어디?
엄마 안녕.
엄마 안녕.
안녕. 우후.
<laughs> 우.
안녕. 온유 새로 한번 구르기 해볼게요. 하나, 둘, 구르기. 덩덩. 온유 어땠어? 끄끄르드?
옳지.
슝.
에이.
우와.
미끄럼.
합니다. 하나, 둘, 빙그르르.